자, 긴말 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제로스 사진전!
사진전.
아, 저희가 이제 지난주죠. 아제로스 사진전에 대해서 공모전을 했는데 와, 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와, 한 50분 넘는 분들이 네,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이번에 컨텐츠를 한다고 하니까 또 제 방송에 후원을 해주시는 샌드비에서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선물을 주라고 100만원 상당의 상품을 주셨거든요.
네. 네.
오늘 이제 저희가 1등, 2등, 3등 그리고 이제 본선 진출자 다 뽑아야 되는데 혹시 뭐 오늘 심사 기준 있으십니까?
사진에 얼마나 스토리를 녹였는가, 얼마나 생각할 거리를 줬는가.
아, 그렇군요.
네.
예. 평가 기준은 구도.
네. 구도.
<laughs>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사진부터 한번 볼까요?
예.
네, 좋습니다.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공장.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건데 사진 이렇게 찍고 얼마나 잘 찍었나 그런 얘기 할 줄 알았는데 각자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더라고요.
네. 네.
와우저분들의
아, 자, 진기의 레이드 자리가 없어가지고 겨가 시즌 말 유입이었는데 진기로 시작했는데 공대장에서 사람들이 안 구해주니까 공대장을 잡았대.
자리가 없어서.
와, 예.
일단 평을 먼저 하자면 이 대칭이 거의 맞아 보이는데 정확하게 맞진 않는 게 조금 하고, 예.
네. 뭐라고요? 어디 대칭이 안 맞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카메라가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오른쪽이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예. <laughs> 예, 예.
보시면 그 밑에서 위로 찍은 거라든지 이런 거는 잘하신 것 같아요.
너무 억까 아니에요? 네. 아, 밑에서 이렇게 위로 싹 찍은 듯한 느낌.
예.
자, 다음 사진 볼까요? 움막촌.
움막촌
네. 위치는 오그리마 초입이고 저희 호드 아직 건재하다. 거지촌 아니다.
촌 아닙니다.
네, 라고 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치킨을 한 마리 드리겠습니다.
치킨을 드린다고요?
예, 31일 날 올리신 분들은 예, 얼리 버드기 때문에 예, 치킨을 드리려고 하려고.
얼리버드.
예.
<laughs> 예, 없네.
다음 분 바로 넘어가 볼까요? 벚꽃. 자, 요즘 벚꽃이 한창이라 가지고 벚꽃 사진을 한 장 줘봤다. 근데 인게임에 이렇게 벚꽃을 핀 데가 있구나. 아, 요거는 좀 뭐랄까, 구도가 참 나무가 웅장해 보이지도 않고 나무 사이에 또 하늘이 보이고 그래가지고 뭔가 조금 느낌이 조금 예, 그쵸.
저도 비슷한데, 네, 사진 구도 자체는 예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너무 거슬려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하지만 제 권한으로 31일 올리셨기 때문에
31일 날 올리셨으니까. <laughs> 예.
치킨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분 가볼게요.
발드라켄의 작은 친구들.
발드라켄의 사가 친구들.
이분은 일단 불패라니까 본선을 <laughs> 네.
예. 뭐? 와, 이거 진짜 잘 찍었다.
네. 제가 말한 스토리.
그러니까 지금 귀여운 새끼용이 하늘에 날아다니는 어른용이 되고 싶어가지고 지금 부럽게 지켜보고 있는데 귀엽게 또 이것도 써있고, 예.
저 용이 되고 싶은. 네. 구도도 아래에서 딱 찍으셔가지고 제 시선이 용의 시선이랑 동일시되는 그런 느낌을 주는 연출 기법.
네.
이거는 그 순위권에도 들 수 있는 사진이다.
예. 순위권 안에 들 수 있는, 이야. 일단 본선은 무조건 진출이다, 그죠?
예.
네. 뉴비의 절규. 안 보일 수도 있지만은 저 정상에 토큰이 있다.
거기 있네요.
예.
예.
<laughs> 피사체를 이렇게 작게, 일부러 작게 표현한 거잖아요.
이거네요. 그죠.
역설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먹기 힘든지를 스크린샷으로 잘 표현한 게 아닌가. 31일 날 주신 거잖아요. 예, 뉴비의 절규.
<laughs> 예.
네. 용의 섬과 어둠 땅의 사진.
야,
와, 이분은 진짜 와.
이게 바로 액자식 구성.
와.
이게 루생홍이거든요.
루비 생명의 웅덩이.
우리의 시선이 풍경을 바꾼다. 이렇게 본 적이 없어요. 개발자는 이 디테일을 다 꾸며놨을 텐데. 너무 잘 찍었는데요. 블리자드 공식 샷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
<laughs>
두 번째는 와, 이것도 진짜 잘 찍으셨네.
네, 잘 찍으셨네요.
네네.
이분은 근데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
뭔가 구도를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구도를 만드실 줄 아는 분 같아요.
네.
네.
티롤드.
티르올드.
게임 속 이 사진으로 압도감이 느껴졌다.
네.
하늘빛 보관소. 야, 이것도 진짜 우주를 여행하는 우주선처럼 생겼어. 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하늘을 찍었어. 근데도 되게 잘 찍었네. 아니, 이 양반 뭐한 사람이지?
좋네요.
금지된 해안. 진짜 잘했다. 아시란 폭풍방패. 이런 것도 이거 누굴까?
오.
이 사람 혹시 사진이 전문가인지?
<laughs>
하나하나가 다 레전드인데 일단 뭐 무조건 본선 진출이죠.
오, 계신다. 우와.
아유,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뭐라고요? 컨텐츠 제작사 대표시라고요?
오, 사진 영상 모두 많이 하시대요.
<laughs> 무슨 컨텐츠를 제작하시지? <laughs> 이게 아마추어 나온데 와고 이거 치킨 20마리 받으려고 이거.
아마추어도 모른대요.
자, 다음 분 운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예. 마지막 31일 참가자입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laughs>
예. 아, 뭔가 보는 순간 너무 심심해요.
그래도 구도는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치킨 31일 특채로 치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일 특집.
자, 노미 바라보는 아제로스.
바라보는 아제로스.
아, 찍은 사람이 노미다.
네.
그래서 이제 타점이 났다.
네, 다 햇빛이 빛기둥이 이런 어두운 숲을 거닐다가 햇빛이 내리쬐는 곳을 발견해서 어두운 곳을 벗어나는 듯한 그런, 이게 스토리죠.
<laughs> 와, 이거 뭐야? 네. 예. 와, 소름 돋았어요, 저 지금 방금.
네, 이게 스토리.
예.
네, 잘 찍으셨네.
와, 이거 작품이다. 예.
본선에는 네.
본선은 무조건 진출이다, 그죠? 다음 분 가겠습니다.
치킨.
내 바람의 계곡. 와, 판다리아 내 바람의 계곡, 심장지 순수의 엉덩이.
심장지 순수 웅덩이.
와우에서 맨날 삭막하고 싸우는 곳만 있는데 평화로운 모습이 있어서 찍었대요. 오.
풍경이 예쁜 거는 왜 높은 점수를 안 주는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왜요?
네, 풍경이 예쁜 건 와우가 한 게 아닌가.
와우가 했다.
네, 와우가 한 게 아닌가.
아.
뭔가 구도를 잡고 이런 거는 그분이 한 거니까.
네네. 네. 아, 그렇죠.
네. 커피 한 잔 시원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분 가볼까요? 스왑이니까 참조해줄라.
오, 그죠.
이건 좀 잘 찍으셨는데요?
대칭을 잘 잡으셨네요. 저 건물 멀리 뒤에 있는 살게라스의 무덤에서 나오는 건데 이 구도를 찾은 거죠, 이분이.
네. 네. 그리고 더 마음에 드는 거.
네.
밑에 빛이 있잖아요.
그죠.
빛이 있고 꽃이 있고 생명이 있어요.
네.
점점 올라갈수록 아름다운 평화에서 양지에서 음지로 이렇게, 네, 그라데이션이 올라가는 거죠.
<laughs> 예.
사진 자체에서.
스토리가 있네요.
네. 참 꿈보다 해몽이다. 씨. 이렇게 하는 거 맞죠?
<laughs> 예, 맞습니다.
예. 네.
초록색 구름까지 잘 잡으시고.
이야, 이건 예술이네요. 아제로스의 이집트. 아, <laughs> 아니, 와우에 없는 게 없네.
그러게요.
오, 이런 것들은 좀 인디아나 존스 같다.
재밌는 거. 그러게요.
네. 그래도 베스트 컷 하나는 이거겠죠, 당연히.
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야, 알겠습니다. 본선 진출 해드리는 걸로. 예. 자, 2008년에 데이트했던 곳들 다시 결혼하셨나봐요. 와우에서 만나가지고. 2008년이면은 지금 15년 전.
오, 한 번 더 가신 거구나, 이번에.
<gasps> 한 번 더 갔대. 남편이랑 처음 만났을 때 데이트하던 쿠엘섬을 재방문했대요.
<laughs> 야.
이야. 일단 저는 비추드리고요.
왜요? 커플이라서?
아니요.
<laughs>
아니요. 참 성의가 없잖아요, 사진이.
<laughs>
이름도 안 지우고 우자라고. 잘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원한 커피 한 잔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에베레스트 산 등반기. 걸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미친 산기슭 아래에서 등반을 시작한대요. 진짜? 로프와 깃발이 있어서 가는 걸 안내해준대.
진짜 이런 콘텐츠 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이건 다음에 한번 가봐야겠는데요? 우와, 이렇게 돼 있다고 진짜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은 에베레스트산의 정상에 올라가도 그렇게 보이겠죠? <laughs> 이거 정말 잘 찍은 것 같네. 그럼 본선 충분히 진출하겠는데요? 와, 개인적으로 이게 1등이래요.
그러게요.
네. 자, 다음 분 갈게요.
남자 용군단.
정란운.
네.
와, 이것도 마찬가지네.
우와, 이거는 와우가 아닌 것 같아요.
<gasps> 전 이게 좀 마음에 드는데요?
죽어가는 땅 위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독수리, 이런 느낌?
네. 본선 일단 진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 가볼까요? 수중세계.
뭐죠?
<laughs> 뭐야, 이런 게 있어?
신기하네.
고래를 어떻게 이렇게 찍었지?
배경에 파묻힌 느낌이 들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시원한 커피가.
시원한 커피.
<laughs>
군단 발샤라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바탕화면이래요. 이야, 잘 찍었네.
오, 잘 찍으셨네요. 말이 물을 마시는 듯한 느낌도 들고, 저 다리 나뭇잎 사이로 딱 들어오게 자리를 잡으셨다는 거죠.
예. 야, 걸렸어, 예쁘게. 예.
네, 네, 재밌는 사진이네요.
그래도 잘 찍었는데요. 예. 본선.
네.
네, 좋습니다. 꼴챙이들의 행진 기념. <laughs>
<laughs> 아, 좋은데요?
오, 뭐야? 어떻게 한 거지?
그렇죠, 예. 이런 거 기다렸습니다. 예.
네, 멀록 옷.
예,
이거 너무 웃기네. <laughs> 사진 되게 투박한데 연출이 너무 뛰어나네요.
저 연출. 그러니까 연출이 잘하셨다.
예.
그래서 본선은 올라갈 수 있지만 순위권 안에는 못 들어갔다.
네.
네.
<laughs> 자, 제가 생각하는 타임머신.
<laughs>
오, 귀마개 사진전. 저의 주제는 우체통입니다. 우체통 주변에는 항상 유저들이 모여드는 장소였었는데 발드라켄의 북적거림도 언젠가는 없어지겠지만 귀마개님은 저희 와우 유저들의 우체통이 아니라, 와, 치킨 2마리.
<laughs>
<laughs> 뭐 다크문 축제가 와서 이런 건가? 달라란의 우체통, 판다리아의 일곱별 제단의 마당, 그리고 보랄라스 여관 앞에 우체통, 오리보스 앞에 그 약간 타자베시 같은 우체통이네요.
분단. 맞아요.
발드라켄 우체통도 이렇게 생겼고요. 여긴 또 사람들이 많네요.
저는 일단 예술 사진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나.
네. 네.
서사가 마음에 든다.
네.
네.
일단 치킨은 하나 확보가 되었죠. 자, 2005년의 추억이라고 합니다.
추억. 예.
제가 듣기로는 우리 숭례문을 모티브로 디자인했대요. 다르나서스.
동대문이 어디죠, 근데? 이런 데가 있는지 몰라. 아, 오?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네요.
오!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아까 채팅에서 봤는데 여기 근처에 상인이 김치를 판대요.
예.
<laughs> 진짜로.
야, 이거 몰랐던 사실 알려줬네.
커피.
커피로. 직접 만든 나와 남편의 와우 달력에 넣은 스샷들.
남편의.
남편과 와우 달력을 만들어 쓰고 있대요. 루생홍을 바라보는 와이프와 NPC와 나쁘지 않은.
생각할 거리가 있긴 하네요.
네.
이걸 와우라는 게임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도 생각할 거리. 네.
부부 와우저가 너무 부럽다면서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준 본선 치킨은 드리고 예. 예, 순위권은 조금 불가능하다고 보이는.
순위권에는 못 간다. 네.
네. 자, 다음 분. 나를 알아주는 와우 사이버 대학교.
사이버 대학.
이거 뭐야, 빨간색 아이콘도 있는데요.
<laughs>
오, 와우가 아니라 무슨 무협 게임 같아.
그러게요.
네, 잘 찍으셨네요. 이렇게 탁 이게 요런 대비가 지금 안에 있다라는 걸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너무 귀여워. 야, 이거 이렇게 노란 하늘은 또 오늘 처음 보는데요.
그러게요.
네, 여자 노움 캐릭터가 딱 앉아 있는 게 너무 귀엽네요. <laughs> 아니, 이런 연출을 어떻게 할 생각을 한 거지?
<laughs> 앉으신 거잖아요, 지금.
예? 예, NPC랑 같이 똑같이 앉아 있는데 NPC만큼 작아 캐릭터가.
<laughs> 심지어 저 NPC가 애기들 NPC라서 작은데 노움이라서 어울리게.
예. 네. 네, 노움이라서. 그리고 선생님 옆에 여기 딱 앉아있는 연출을 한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와, 이거 너무 잘했다 진짜.
재밌네요, 이거.
예.
네. 이런 게 있어?
와, 책을 읽는 것처럼 찍었어요.
<laughs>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때 불페라로 꽃향기 맡는 그런 느낌.
대박. 와, 예. 예.
이야.
야, 이렇게 풍경 안에다 캐릭터를 집어 넣은 것들. 야, 이분 센스 있는데?
이야, 네. 오, 무지개 저거 장난감이시겠죠?
무지개도 이렇게 걸치게 찍고. <laughs> 아, 이 뭐야?
오, 잘 찍으셨다 이거. 이거는 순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와, 랭킹 안에 들 것 같은데요. 치킨 한 마리 보내. 일단 본선 진출 확정이고요. 자, 다음은 천국과 지옥.
천국과 지옥. 오,
오, 야, 푸른 하늘. 오, 야, 이거 잘 찍었다.
오. 풍경이긴 하지만 아까 봤을 때 스토리가 보이는 그런 것들도 있었거든요.
네, 야, 이건 무조건 본선인데요.
네.
예.
모험과 탐험.
뭔가 탐험. 어, 뭐야? 자, 와, 이 뭐야?
오.
느낌 있는데요, 이거는?
별, 사람이 바라보는 느낌도 들고 이렇게 아래에서 찍으면서.
예. 네네. 와, 이건 뭐야?
오, 꽃밭에.
이거 실사 같은데요, 이거는?
<laughs>
와, 이거 뭐냐? 이렇게 사슴이 디테일했었나요? 와우 사슴이? 아니, 이분은 진짜 아예 전문가 같은데?
감각이 좋으신 것 같아요.
감각이 진짜 뛰어나다, 그죠?
네. 야, 오나라.
와!
야, 약간 딱 대비가 딱 되게 사람을 딱 중심으로 갈라지게 했잖아요 지금.
대박이다! 예.
그리고 약간 의상도 진짜 낚시꾼 같은 의상을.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순위권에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이제 그 마지막이에요 저게.
네, 마지막이네요.
방금 올리셨어 방금. <laughs> 불타는 하늘.
커피가 마시고 싶어서 급조한 사진이다. 예, 알겠습니다.
이야.
예. <laughs> 예.
<laughs>
수많은 작품을 봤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저는 한 10컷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인데요. 네. 예, 일단 몇 개 추려볼까요, 여기서?
네. 이제 순위권 경쟁이죠.
네네.
약간 제가 이렇게 보면서 느낀 건데 풍경, 인물, 오브제 이렇게 세 개 고르면 될 것 같은데, 네.
예. 네. 아, 그럴까요?
얘랑 이제 인물이죠.
예.
이게 두 개가.
이거 아까 우리 내리지 않았나요? 노움 버리자고 하지 않나요?
아니요, 킵했어요.
아, 킵했어요?
네. 노움 vs 쿨티란.
노움 vs 꿀티라니요?
네.
이거 하나만 남기자고?
네.
이건 명료하게 떨어지는 직조입니다. <laughs>
<laughs> 저는 쿨티란 하겠습니다.
쿨티란 하겠다고요?
네. 이게 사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쁩니다.
사진 전이니까. 예.
근데 쿨티란이 떨어지기엔 너무 아쉬워.
아, 쿨티란님 너무 잘했는데 이거 안 떨어뜨릴 수가 없는데?
네. 네. 그럼 일단 풍경 부분을 볼까요?
다른 거, 예, 잠깐만요.
네.
풍경은 그러면은, 와, 예쁘다.
이거랑 유니콘이 더 예뻐요. 네. 스토리로 봤을 땐 용이 압도적이다. 오.
그러니까 궁뎅이가 너무 귀엽잖아.
그럼 유니콘을 떨어뜨리고 얘로 하시죠 일단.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하이잘 법사님. 근데 이거 연출을 잘하셨거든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 근데 사람들이 보지 않는 시선을 봤다는 점에서
네네네네네. 네. 이게 루비 생명의 웅덩이에서 밑으로 바로 우리의 시선을 바꿨다라는 점에서 조금 더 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인데요.
네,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고,
하이자마 앞사님 할게요. 그리고 31일 어드밴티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첫날 이렇게 올려주셨던 거.
첫날 올리셨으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예. 예, 예.
진짜 이제 남았습니다. 둘 중에 하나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청자분도 의견도 한번 물어볼까요?
시청자분들의 노움이 귀여우니까 노움이겠죠.
아, 그런가요? 쿨티란이 압도적인데요.
쿨티란이 배 나온 아저씨잖아요. 우리들을 상징하자. 와우들. 와우 아저씨들을 상징하는 거야.
<laughs>
우리의 자화상인 거예요. 셀카야, 셀카.
쿨티란 해서 3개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예. 쿨티란님에서, 네.
이제 1, 2, 3등을 전 용 엉덩이가 3등 같습니다. 1, 2등은 모르겠고
예, 한 번만 트위치 분들한테 살짝 물어만 볼까요?
그럴까요?
예, 살짝 물어만 볼게요. 예, 투표만, 여러분들의 의견을 절대 수렴하지 않을 겁니다.
투표만 해보죠. 네. <laughs>
저희 마음대로 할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1등, 1등, 1등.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1등. 역시 우리들의 자화상이었단 말인가? 와, 쿨티란이 압도적인데요? 알겠습니다. 3등은 새끼용 가시죠. 네, 예, 축하드립니다.
3등 새끼요.
예. 자, 그럼 이제 대망의 2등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네.
2등. 네.
2등 정말 어려운데, 그러니까 완성도로만 따진다면 저는 하이잘 법사님이 더 높다고 생각하고, 스토리 면적으로는 쿨티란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2등. 예. 완성도. 예. 네. 아. 그러면 저희 마음에 맞춰진 것 같은데요. 2등은 하이잘 법사님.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네, 네. 1등은 우리 모험가 탐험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우리 스안두일님께 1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탐험. 네. 축하드립니다. 스란두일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이게 뭐랄까 뭐 작품의 완성도나 이런 걸 떠나가지고 여러분들의 와우 추억을 사진으로 좀 받아보고 싶었던 건데 10분도 안 신청하면 어떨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거의 50명 넘는 시청자분들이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요. 그 마지막에 저희가 컨텐츠 진행하는 중에도 신청을 하셨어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이거 시즌적으로 한 번씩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다음에는 한번 주제를 정해서 해보는 게 어떤가요?
아, 주제를 정해가지고 뭐 함께 뭐 이런 식으로요.
진짜 사진전처럼 주제를 던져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젊음 이런.
오, 젊음.
네. 컨텐츠 좋다고 많이 해달라네요.
예.
네.
예. 아무튼 저희 또 샌드비가 모바일 쿠폰 대량 발송 플랫폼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사용하실 일이 있거나 회사 활동하시거나 모임 활동, 뭐 학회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하고요. 지금 할인율이 엄청 높아요. 6%에서 많으면 25% 할인하는 그런 물품들도 있습니다.
이야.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한 번 더 부탁드릴 게 있어요.
네.
제 방송을 보고 샌드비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대요. 티를 잘 안 내신대요. 혹시 실례가 안 되면은 귀마개 방송 보고 나 이번에 했다라고 좀 강력하게 어필하시면은 담당자분께서 와우저거든요. 더 많이 챙겨주신다고 하니까 티를 좀 많이 내주세요.
그렇죠.
예, 꼭 많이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와, 이거 반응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번에 진짜 많은 분들 신청하셨잖아요.
그죠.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은 예.
사람 많을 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럴까요?
네, 색이 말고.
아, 시즌 초에 한번.
예, 예.
아, 시즌 열리기 직전에 이렇게 축제처럼 사람들을 한번 붐업할 수 있는.
근데 또 그때 되면 또 레벨업 하느라 바쁘셔서 안 하시려나?
바쁘기 직전에 좋은 타이밍에 제가 또 한 번 더 기회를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아제로스 사진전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시즌 2가 되기를 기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뭐 저희는 여기까지 아제로스 사진전이었습니다. 아제로스 사진전!
사진전!
<laughs>
<laughs>